봉인해제 로크. 남 동남아시아의 거대한 새의 일종이며 마르코 폴로의 동방견문록에 나오는 인도양의 어딘가의 섬에 서식하고 있다는 날개를 펴면 이십삼 미터에 이르며 깃털 길이만 구 미터가 되는 무시무시한 커다란 새입니다. 새랍니다. 코끼리를 가볍게 들어올 수 있다고 하죠. 천의 야화의 신드바드 이야기에서 로크 새의 알을 발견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걸음걸이로 백오십 미, 백오십 보나 된다고 한답니다. 이것은 그리핀의 전체라고도 한답니다. 봉인해제 로크, 자유다 자유. No, no, but why does they come out here? Unsaid rock. Unsaid rock, freedom, freedom. Anytime, anytime. 아이고 이뻐라, anytime. 아이 이뻐라. 잡아주시겠어? 응? 내려갈래? 응.
그래서 상당히 뭐 이때는 이제 군인들한테, 예, 군인들한테 꽤 큰 선물들을 하는 걸로 쭉 그렇게 되어 왔었는데, 김정은 시대에 접어들면서 뭐 돈이 없어졌잖아요. 돈이 없으니까 큰 선물을 못 하고 있다.